나는 수능이 끝난 고등학생, 혹은 학교에 입학할 재학생, 혹은 복학을 앞둔 군인, 혹은 그냥 심심해서 핸드폰을 보고 있던 사람. 그러던 중 나는 대한민국 경기도 포천시 호국로에 있는 대진대학교가 궁금해졌다. 대진대는 어떤 학교일까? 나는 오늘 대진대학교를 소개받았다.
그렇게 쓰면 나 더 잘 찍지. 안녕. 오늘 날씨 완전 좋지 않아? 완전 좋은 것 같은데? 우리 그럼 어디부터 갈래?